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새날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57편 7절과 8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고 또 여러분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혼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아멘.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혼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아멘. 계속해서 다윗은 블레셋에게 쫓기고 또 사람들에게 의해서 말할 수 없는 고초와 고난을 당하는 가운데 그는 그런 모든 불안과 두려움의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나의 보호자가 되시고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누리게 된다고 하는 것을 확신하게 됩니다. 그 확신과 믿음 가지고 그는 이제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가겠다라고 하는 신앙의 고백을 시편들을 통해서 계속 해나가고 있죠. 그러면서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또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겠습니다라고 하는 자신의 분명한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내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고 하나님만이 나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나를 도우시는 분이고 하나님은 나의 바위가 되시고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신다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그 믿음의 마음을 이제 흔들리지 않은 모습으로 그가 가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내 마음의 믿음의 확정됨을 가지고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겠다라는 그런 고백을 올리고 있는 겁니다. 뿐만이 아니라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떤 마음을 정하느냐 너무 중요합니다. 내 마음에 분명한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다윗처럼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 마음으로 확정되어지고 하나님은 나를 지켜주시고 내가 신뢰하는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그 어떤 상황에서도 나를 보호해 주시고 그래서 사람이 어찌하겠나, 세상이 어찌하겠나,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니 내가 두려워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확정함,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믿음의 확정함을 가지고 우리가 주께 노래하고 주께 찬송하고 내가 새벽을 깨울지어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은 내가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겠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 아니겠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확정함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새벽을 깨우는 그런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그런 삶을 힘써 살아갈 수 있게 되길 소망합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2023년의 하반기를 살아가면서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새벽을 깨우는 그런 믿음의 모습을 가지고 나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지난 전반기 동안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달려왔는데 이제 2023년 우리가 잘 마무리 지어지기 위해서는 새벽을 깨우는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은 올 한 해를 아름답게 열매로 맺어지게 하시고 아름다운 결실을 거두도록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을 향하여 확정되었고 이제 우리가 새벽을 깨우는 믿음 가지고 나아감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확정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확정함을 갖고 하나님을 노래하며 찬송하게 하여 주시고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고백한 다윗의 고백처럼 새벽을 깨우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